복에 대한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히브리서 6장 7절 말씀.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이 아니라 땅이 복을 받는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그 땅이 복을 받는 조건이 땅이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는 것이라 합니다. 땅이 무언가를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는 것 같은데 왜 땅이 무언가를 해야 하는 것처럼 말할까요? 히브리서를 쓴 저자는 한번 빛을 받고 타락한 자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땅은 물론 주도적으로 무언가를 낼 수가 없습니다. 그냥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담아내고 씨가 자신의 몸에 심겨질 뿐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보기에도 복된 땅이 있습니다. 물론 거름도 주고 잘 관리해서 좋은 땅이 어느 정도 될 수는 있지만 모든 땅이 이렇게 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처럼 모든 사람이 복음의 단비를 받고 말씀의 씨앗이 심령에 심겨졌다고 해서 다 복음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마주하게 되는 영적인 현실입니다. 무엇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까? 마귀가 끊임없이 우리의 육신 가운데 역사하여 죄의 유혹에 굴복하게 만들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이 말씀 앞에서 부드러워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부드러운 마음밭에 말씀의 씨앗이 깊이 뿌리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마음은 말씀 앞에서 부드럽습니까? 그렇지 못하다면 성령으로 마음밭을 부드럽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밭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 암송기도 암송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성령으로 임하사 주의 말씀에 온전함으로 반응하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